뭐야 이건. 비앙카, 이건 비앙카 그러면은 비앙카 고르는 게 나은 것 같은데. 비앙카를 쓸까요? 비앙카 한번 씁시다. 음.
오팔당의 비아.
비앙카 근데 나 세팅 돼 있나? 씨. 우주 받고. 갓. 까뜨. 스트를 내버려줘. 까뜨 까뜨. 안녕하세요 찡몽님, 유피님 어서오세요. 심장이 통당통당님. 일단은 안녕하세요.
응애. 마레나에서 신속성 덱은 거의 패작인 듯. 할하.
음, 그렇죠. 안녕하세요. 지덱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문제. 일단은 뭐 미나를 일단 고릅시다. 어. 음,
해지 수남덱은 패작 아닌 듯 리을음.
이거는 던지자. 음. 이렇게 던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렇죠.
뭘까?
그 사람도 마레나에서 섞어 쓰던데. 허.
아, 이거 위험한데 좀.
뚜뚜뚜뚜뚜뚜 떴던지.
안 돼! 오케이. 이러면 됐죠.
뚜뚜뚜 아찌.
아, 뜨.
돼지목 하나 더 먹어서 기분 좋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죽어.
돼지목 부럽습니다.
죽어. 비틱이 자연스럽네요. 그럼 저분도 오지목인가? 이 방은 진짜 비틱투성이네. 팔지목이죠. 미친. 키키으.
팔지목? 미쳤네 진짜.
죽어.
죽어 진짜. 진짜 죽어.
안녕하세요. 유비입니다. 상담 가능한가요?
안녕하세요.
팔당이 팔지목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가능하죠. 그러게요.
비닉빈 부익부. 네, 토토로님 아이디 비번 불러주세요. 먹는 사람만 먹네요. 가태에 안락사 시켜드립니다.
음, 이거 일 픽, 일 픽 내가 봤을 때 무조건, 무조건, 아, 이거 좀 불안한데.
오. 팔당님 알림을 봐요. 팔하.
아,
일피가찌리. 엑스 팔 디 에이 엔 지 피 알 아이 엔 씨 에스 에스 엑스 팔 디 에이 엔 지 피 알 아이 엔 씨 에스 에스 엑스 팔 디 에이 엔 지 피 알 아이 엔 씨 에스 에스.
그렇죠.
내가 봄. 이분 원거리 쓰시네요.
네.
구독요정이야. 헥.
구독 요정도 이제 당연하다는 거지.
아, 구독 감사합니다. 진수님, 진수님, 진수님한테 구독 감사합니다.
하클 원거리는 상남자 일 픽. 오늘은 왜 방송 알림이 안 왔지?
오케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와 무슨 반피나 빼네? 엑스 팔 디 에이 엔 지 피 알 아이 엔 이 엑스 에이 댕그린토. 이 방은 구독 안 하면 밴당하나요?
오케이.
구독자라서 살았네. 와 이게 이 히트 아니은 뜬다고? 팔당 해커는 위대하다. 이 히트인데 안 뜨기 힘든데. 리을음. 무빙주화. 히트 이 바이럴인가요? 첫 스킬에 일 픽 맞아서. 이거 아직 모른다. 어 뒷광고 신고합니다. 안 떴나 봄.
아, 갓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역시 아찔이 일 위. 스펙의 팔당이 질 수가 없지. 기억니은 스팔. 아니네요.
음, 음, 일단은 고구마. 음, 무서울,
랭커 안 나오나.
무서워.
이분 팡댕맘인가요?
아닙니다. 어, 하나. 그럼 지속 갈 만한데. 지속, 그,
고방채 쉽게 유저셨군요.
지속?
가봅니다. 드디어 가네.
어,
드디어 가네 키키으. 개구리 제발 가라.
드디어 가네. 음,
고방채도 장점이 하나 있었네요.
음, 하자.
개구리 퇴치.
아! 아씨. 망했다.
밀크탱크 디그디그 위험하다.
안 돼.
하지만 둘이 주아라면
안 돼! 씨. 아, 씨발.
역시
아, 이거 뭐하냐.
김팔다. 기역 지읒 부활 뺀 상대방 하나 일 위인가요?
조졌는데, 이거.
스킬 좀 늦게 써야 했는데 아쉽네요. 스킬보단 연계. 깔딱 누나 안녕하세요. 어.
아, 못 땄어, 씨발.
개구리 가니까 다른 개구리가 왔네요. 어, 스킬 어디 갔노? 오늘도 얼굴로 게임하시네요. 로구리 디그디그, 로스프로그.
짜증나네. 아, 씨발. 참, 조졌다.
이거 케이디. 전국가채협회장을 무시하지 마세요. 무조건 이깁니다.
아, 망했네. 아, 렉.
네. 이거 이김 내가 봄. 상대 전국가채협회장인가요? 질만했네요. 상대가 이기네요. 물론 상대가 이김.
아, 씨발, 망했네.
네, 상대가 전국가채협회장입니다.
픽이 너무 안 좋다. 아, 짜증나네.
저격해서 접대해야겠네요. 슬슬.
짜증나네.
숨 쉬세요.
하...
빨리 골라.
키키키키으.
어.
방송 보면서 실시간 삼 역속 저격 갑니다. 이분 설마 벤 저렇게 하고 광속맘인 척하는 건가요? 후사까지. 한숨 말고.
음, 그럴 리가요.
명령 빨리 골라.
음, 음.
삼 역속으로 조용히 저격해주실 분 구합니다. 저격 소리 듣고 잠깐 흠칫했다가 개구리 그린 거 보고 평온해지셨네요.
여드름에 삼켜주세요. 음, 가브리.
고개 못하게 방방태 담습해닥합니다. 싫어요? 민우님이 심연이잖아요. 프리실라 코스프레 암시인가요? 이분 프리실라가 최애캐인가요? 프리실라 대사 자주 말하시네요. 열일곱 살이 취향이시랍니다. 뉴비가 숨을 쉬지 않네요.
광속이에요.
잠시 쉬고 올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빨땅 룸랑.
네. 네요. 음, 음, 광속이 밴. 아, 무소. 어, 리나? 리나? 클라라. 클라라. 음, 이거는 일 픽을 고구마 간 다음에,
어우동 야령 코련 vs 한복 한갱 누가 좋으신가요?
어, 글쎄요. 음, 잘 모르겠네요. 저는.
둘 다 오늘 하나요? 일단 보러 갑니다.
둘 다 오늘인, 오늘인가요?
보러 갑니다.
보러 가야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보러 가야겠네요. 음,
둘디귿 따겠답니다. 루블러시 키키키키키키으 엑스 팔 디 에이 엔 지 피 알 아이 엔 씨 이 에스 에스.
뭐하냐?
둘 다 보고 왔습니다. 팔당 미치네요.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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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조졌네 이거.
지금 팔당님 책상 밑이라고요. 허. 물음표. 디그디그. 태훈.
라떼. 이리스.
팔당 스튜디오 지하실이라서 팔당 밑이라는 거래요. 어지럽군.
라떼.
근질의 눈물.
수고하셨습니다.
근흐흐.
음, 음, 수고하셨습니다.
근육.
자매님, 아, 이러면은 무속이, 방송이 판칠 것 같은데, 뭔가. 일단은 프리즈, 오구마 쓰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나한테 패배하느라.
음, 음, 음.
자매님 아까 샤르무님이랑도 매치되더만.
라피스.
팔당님은 왜 라피스 푸사인가요? 광댕맘인 척 하시는 건가?
예, 몰라요. 저는.
네 맞아요.
가겠습니다.
빨다온남. 영혼종범을 기리는 푸사입니다만. 칼하.
안녕하세요, 양양님.
허.
다들 어서오세요.
팔당님 꼴잘알이시네요. 디귿을.
감사합니다. 음, 추석 잘 보내셨습니까, 다들? 라피스. 아, 이거 큰일 났는데. 내 거야.
양양언니 어서오세요. 방송한오는 꼬강피한테 어그로 끌려고 라피스 푸사 쓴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추석은 팔당과 함께. 그냥 겨드랑이가 좋은 것 뿐입니다. 오해하지요 마세요. 팔당 눈남 생각에 잠을 못 이뤘습니다.
안 돼!
야드랑이 디귿디귿.
아, 망했다. 조졌다, 이건.
개센의 디그디그. 져서 기쁜 팔청자들은 개추 중. 졌나요? 기억지읒.
지나가 보시죠.
개구리네요.
안 돼.
개구리추.
어둠이 해주세요. 지나가 보시죠.
음.
아모지. 이겼나요?
지나가 보시죠.
유지는 닫는데요.
지나가 보시죠.
마킹 모임 상대. 어둠에 삼켜지세요. 더빙 좀 해주세요.
지나가 보시죠.
오케이, 어둠에 삼켜지세요. 어둠에 삼켜지세요.
이은질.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역시 프리실라 일 위. 이열 더빙. 키키. 폭샘프 폭샘프. 이게 되네 디그. 오. 역시 더빙 일 위. 이기고 있나요?
안 돼.
미공 못 막음 디귿들.
난 아직
여느 때처럼 이기고 있습니다. 미공은 아찔이로 졌는데요.
침묵입니다.
이대 이기기만 하는 거 좀 지겹네요. 아찔하네요.
침묵입니다.
왜 역시 더 빙신.
침묵입니다. 침묵입니다. 이거 못 맞습니다.
미공은 그냥 패작이네요.
승리 자매님. 꿀잠, 꿀잠, 꿀잠 자게 해드렸쥬.
역시 뉴비아 칼기 디귿.
꿀잠 자게 해드렸쥬.
뉴비절단기. 자매님 디그디그. 디그디그. 자매 놔주세요. 자매님 디그디그. 키키으.
아, 왜 사면킬이야?
자매님 자매 놔주세요.
아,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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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거잖아요.
꿀잠 재워버렸쥬. 키키키키키키키. 드립.
이거, 이거 그거잖아. 아, 그, 그, 사, 비앙카님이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네.
자매 다음 삼 연킬. 키키키으. 화르르. 또 안내의 그분이네요.
아, 뭐, 뭐, 뭐 나올까? 음.
픽만 봐도 누군지 보이네요. 한참 연패만 했으면 좋겠네요.
아, 큰일 났다.
팔당 알레오 안 키워서 고민하네 키키으. 와 켜병스럽네요.
아니 근데 저 계정 컵양이함.
네.
이응는. 클라라가 나올 걸 알고도 카마엘을 픽하는 여유. 걍 픽만 봐도 실명제네요. 개구리가 어케 잘하노. 아레나는 켜방이 할걸요. 켜방은 켜라 방송인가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어둠을 삼켜주세요. 지나가보시죠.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비앙카.
네. 허. 관리는 옴무님이 하고.
어둠을 삼켜주세요.
그럼 계정 주인은 채팅만 치는 건가요?
네.
어둠을 삼켜주세요.
현질요. 네네. games 보소. 분탕만 합니다.
아, 씨, 큰일 났다.
아직
관리마저 다른 사람이 하면. 계정 주인은 뭐임 키키키키으. 리을은 키키키으. 주인이라 부르고 에이티엠 기네요. 부동산 업자신가? 유료 분탕 중입니다. 계정 주인은 주유만 한대요.
망했다, 이거. 야, 씨, 뭐야, 이거. 왜 지는 거야?
어.
거짓말.
아, 왜 지는 거야, 이게. 어이가 없네.
아이고.
왜 이렇게 잘 피해?
그 계정 주인 주유 딴데 하던데. 졌나요? 어이구. 우리 같은 직선 스킬 맞나요?
졌죠, 이거.
확실히 카마엘은 딜 버프 없으면 구리네.
아, 씨발, 왜.
비앙카 개사기네요. 스킬을 분탕으로 쓰셨네요.
아, 왜 이렇게 세, 비앙카. 씨.
상대분 방송 금지령 내려지겠네요. 역시 팔당 누나가 이김 키키키윽.
짜증나네.
근데 진짜 고인물 비앙카는 재앙이네.
짜증난다.
삼십 세놈나 팔당 디귿디귿. 재앙 그런 드립 쓰면 안됩니다. 허. 여기 그런 방송인가요? 허. 그럼요.
사랑이.
그럼 시즌 되나요? 원래 노딜 카마엘은 비앙카한테 안 유리함. 허, 허.
그렇구만.
재앙 드립 치면 뭐가 문제인가요? 그렇습니다. 허.
집에 짜장면 한 그릇이 배달된다네요.
어,
허, 사람이 문제다. 여기 정치방이었군요. 디귿디귿. 허허.
음,
보호막이라 피흡 효율도 망하긴 했는데 그래도 삼 킬은 조금. 찌찌명의 친구 파루당이 마피아 보냅니다. 여기 그런 빵 아닙니다. 무시무시한 캐릭. 이 방이 금지어 노랑통닭 구엄니. 여기 그런 빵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님들 그러다가 파란 드럼통에 들어가서 서해바다에 잠길 수 있습니다.
음,
팔당님이 말하셨었습니다. 예, 그런 빵 아니군요.
어, 시작이네요.
팔하.
음. 시작이네. 아,
또 왔네. 지하실 입성 축하드립니다. 아까님 요보지게 하던데.
안녕하세요.
허, 좀 일찍 왔으면 지하실에 감금될 분이 제 발로 오셨네요. 드럼통에 담가버린다네요. 리을은 계정 두 개 써가면서 자기 저격한다고 했어요. 울면서 언팔했을 듯.
네, 언제 오셨어요?
서해물 더러워요 동해로 해주세요. 곧 한 분 가시겠네요. 시오티유 다른 계정으로 왜 저격해서 폐 하나 남기게 만드냐고 담가버린대요.
아, 진짜 열받네, 근데.
맛있겠군. 무섭네요.
아, 아찌 있을걸. 아찌 있을걸. 괜히 그렇게 해가지고 좀 배웠네요.
허, 밤에 검정색 스타렉스 조심하십시오.
아, 월요일날 이 패 좀 짜증나는데. 씨.
저도 무서워서 잠시 나갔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은 그게 다인가요? 검정색 스타렉스 디그디그. 어.
음, 유언은 콕의 다임.
월요일 삼 회도 있는데 저분 너무하시네.
자.
이 역속 이 번 만나보십시오. 역시 아케인.
아, 이거 너무 달아. 이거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이응근 피응. 역시.
너무 달아.
이 번 만나서 이겼다 선언 디그디그.
너무 달아. 너무 달아.
달달. 군침 싹 도네. 키키키키키으. 키키키키으. 키키으. 역시 팔당. 저분 너무 좋아하네. 순지덱 상남자네요.
너무 달아.
지덱 아직도 있네. 진짜 순지는 군침동. 파클 순지덱은 전통이긴 하지. 피가 왜 안 다노. 눈물나네 키키으. 이거 보고 클라라 키우러 간다. 보호막감 키키키으. 순살지덱.
순살 치킨이죠, 이거. 어, 달아. 너무 달아.
지덱 쓰는 유저들은 순살 호로록. 솔직히 화소풀 늘어났는데 순지덱 쓰는 거 보면 상남자 맞다. 밴 다섯 개 정도 있어야 함 리을음. 순살 키키키키으. 지속을 안 쓰면 대단음.
달달 녹네.
맛있군. 제가님 사신이 돼버렸쥬. 리을음. 와 그런 말을 하시다니.
어,
디그디그.
달달하다. 어, 빨리 끝났네요. 어, 빨리, 아,
팔당님 무섭네. 이방 그런 빵인가요? 디그디그.
빨리 합시다.